안녕하세요, 마이맘입니다. 제가 오늘 신학기를 맞아서 예쁜 문구를 사러 왔거든요. 여기 지금 이렇게 가득 준비했어요. 제가 집에 가서 하나하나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정말 예쁜 거 많이 있어요. 짜잔! 제가 집에 왔는데요. 오늘 어디 다녀왔냐면 예쁜 문구가 많기로 소문난 홍대 빅키드에 다녀왔어요. 제가 이렇게 많이 준비했는데요. 가방, 노트, 필통 여러 가지 준비했거든요. 이거 다 구독자 여러분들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이 영상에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오늘 제가 스무 가지 정도 준비했는데요. 그 중에 필통이 제일 많아요. 아무래도 신학기에는 필통이잖아요. 예쁜 게 많아서 필통을 자꾸 담게 되더라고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필통은 바로 이 하트 하드탑 파우치입니다. 여기 하트 모양 보이시나요? 뭔가 신비한 뭔가 비밀을 갖고 있는 하트같이 보이는데요. 여기 손가락을 넣으면 바로 뗄 수가 있어요. 그럼 이 부분은 거울입니다. 여러분 거울 많이 갖고 다니시죠? 손거울 저도 이렇게 뭐지 팩트나 이런 걸로 꼭 하나씩 갖고 다니는데 이렇게 필수품인 필통에 딱 거울을 붙일 수 있으니까 완전 좋죠. 잊어버릴 염려도 없고, 그리고 여기다 다시 딱 붙여주면은 이 필통하고 같이 이렇게 있게 되는 거죠. 안에를 한번 볼게요. 짜잔! 안에 보면은 이렇게 두 가지 형태를 수납할 수가 있는데요. 이쪽에는 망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것도 앞에 넣을 수 있고 뒤에 긴 것들도 넣을 수 있어요. 가위나 펜 넣기에 적절하겠죠? 그리고 이쪽은 지퍼 형태 수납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작은 소품들도 이 안에 넣어서 보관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지퍼로 쫙 닫아주면은 진짜 잃어버릴 염려 절대 없죠? 이 파우치는 필통뿐만 아니라 다른 소품들 넣는데도 활용하기 진짜 좋아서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파우치예요. 하트 거울이 달려있는 이 하드탑 파우치가 마음에 드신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두 번째 보여드릴 거는 사이즈가 약간 작은 하드탑 파우치인데요. 앞면이 굉장히 인상적이죠? 스팽글이 엄청 많이 붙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하면 쓱 움직여요. 이거 리니가 엄청 좋아하는데 이 모양으로 된 노트도 좋아하고 필통도 좋아하고 사실 옷도 있는데 옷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넘기면은 은색으로 다 바뀌어가지고 또 색깔이 되게 색다르고 예쁜 느낌이 돼요. 어머, 여기는 <laughs> 상표가 있어서 잘 안 되는데 제가 억지로 넘겼네요. 이렇게 바뀌니까 색깔도 예쁘죠? 그리고 뒷면은 완전 핑크핑크하고 블링블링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안에를 한번 볼까요? 일단 이렇게 열고 이렇게 큰 지퍼를 열어주면 짜잔! 어. 여기 윗부분은 이렇게 망사로 되어 있고요. 이 옆에는 펜을 꽂을 수 있는 칸막이가 달려있어요. 그리고 이 뒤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안에도 핑크색이라 굉장히 예쁘죠? 이 필통이 마음에 드신다면 여러분 댓글 남겨주세요. 이름이 좀 어려워요. 하드탑 파우치 하프 시퀀스 이렇게 남겨주세요. 이번에는 하트 반짝이 필통인데요. 굉장히 간단한 스타일의 수납 형태거든요. 이렇게 지퍼만 열면 사실 끝나는 필통인데요. 여기 앞에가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골랐어요. 안에 이렇게 반짝이가 들어있어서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움직이죠, 여러분? 소리도 막 들려요. 이렇게.
돌릴 때마다 소리가 나는데 여기 액체로 채워져 있어서 글리터가 둥둥 떠다니는 느낌의 필통도 있는데 이 필통은 액체는 들어있지 않지만 가볍고 이렇게 글리터 소리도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이 필통이 마음에 드신다면 하트 반짝이 필통이라고 댓글 남겨주세요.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필통이라고 해도 되고 파우치라고도 해도 되는 건데요. 높이가 높아서 파우치를 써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앞에 보면은 플라밍고가 예쁘게 그려져 있고 그림 톤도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지퍼가 이렇게 폼폼이가 달려있어가지고 완전 귀엽습니다. 그리고 뒷면은 따뜻한 느낌의 벨벳 느낌? 그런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이에요. 그럼 한번 열어볼게요. 안에는 뭐 굉장히 간단합니다. 검은 천으로 마무리되어 있고요. 한 칸으로 된 수납함으로 이용할 수 있어서 펜슬을 넣어도 되고 또는 뭐 화장품이나 작은 소품들 넣어도 돼요. 여러분, 이 파우치가 마음에 드신다면 Y 시퀀스 파우치 플라밍고라고 댓글 달아주세요. 여기 플라밍고 그림 있잖아요. 오늘 제가 필통 진짜 많이 준비했죠? 이것도 하트 필통인데요. 이 필통은 홀로그램 하트 필통이에요. 여기 보면은 어? 하트를 거꾸로 보여드렸네. 하트가 여기 많이 그려져 있어가지고 이제 하트 필통이라는 이름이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안이 보이거든요. 요 여는 부분은 이렇게 똑딱이 지갑처럼 되어 있어서 딱 열면은 이 안에 필기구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면은 투명해요. 보이시죠? 안에 보이시죠? 아니, 제 손가락을 넣어야 잘 보겠다. 이렇게 제 손가락 넣으면 보이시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멀리서 좀 필통을 보면은 뭐가 들어있는지 잘 안 보이는데 가까이서 보면은 투명해서 이렇게 안에 있는 게 막 보이는 필통이죠. 여기 flag도 되게 예쁘게 달려있고요. 또 홀로그램도 반짝반짝 굉장히 예뻐요. 이 필통 예쁜가요? 그렇다면 여러분 홀로그램 하트 필통이라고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오늘 필통 진짜 많이 준비했죠. 이번에도 필통입니다. 이 필통은 북밴드 필통인데요. 제가 지금 손으로 잡고 있지 않아요. 비밀이 바로 뒤에 있습니다. 짜잔! 뒤가 이렇게 밴드 형태로 되어 있어서 끼울 수 있는데요. 이 필통은 왠지 이동 수업하는 친구들한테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서 준비했어요. 이렇게 노트가 있으면은 이 노트에다가 딱 밴드를 늘려가지고 딱 끼면은 이동할 때 간편하게 필통을 가지고 이동할 수 있는 거죠. 마이린이 학교에서 교과 교실제 하고 있어가지고 이동이 많거든요. 근데 필통도 너무 크면은 가지고 다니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갖고 다니면 굉장히 간편할 것 같아요. 이 필통 어떤가요? 이 필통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북밴드 필통이라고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준비한 필통이 끝나고 드디어 다른 제품, 아주 예쁜 제품이 나왔는데요. 바로 크로스백입니다. 컬러 굉장히 예쁘죠? 앞에는 파랑 노랑이 조화되어 있고요. 이쪽은 형광 주황색하고 노란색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가방은 옆 두께도 좀 매기 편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두꺼우니까 웬만한 소지품도 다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tote를 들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크로스 줄도 같이 들어있어요. 여러분 드릴 거니까 제가 이 줄은 뜯어보지 않을게요. 여기 버클이 있는 거 보니까 이 버클로 끈 길이도 조절할 수 있고요. 또 이렇게 가방에 연결하는 부분도 아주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도 돌아가가지고 막 끈이 꼬이거나 그럴 염려는 없겠네요. 그럼 안에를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 보면은 굉장히 큰 스타일의 지퍼가 붙어있는데요. 핑크색입니다. 정말 색깔 다양하죠? 그래서 이렇게 열어보면은 오, 가방이 굉장히 시원하게 개방되는 느낌이 있고요. 또 안에 작은 소품을 담을 수 있는 파우치도 같이 달려있어요. 옆부분에 달려있어서 뭐 카드라든가 동전 같은 것도 넣을 수 있겠어요. 컬러가 너무 예뻐서 여러분들 메고 나가시기만 해도 패셔니스타로 주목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 가방 어떤가요? 진짜 예쁘죠? 이 가방이 마음에 드신다면 네온 크로스백으로 댓글 남겨주세요. 이번에는 스프링 노트인데요. 스프링도 굉장히 크고 노트도 굉장히 두껍습니다. 겉에 표지가 예뻐서 골랐는데 안을 이렇게 넘겨보니까 어머, 표지가 두 장이네요. 안에를 보니까 이렇게 데일리로 쓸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일기를 많이 안 쓰긴 하지만 여기 간단하게 오늘의 느낌을 적어도 좋을 것 같고요. 또 노트가 두꺼워서 이렇게 뒷면에는 본인이 원하는 그림을 그려도 좋을 것 같아요. 두꺼우니까 정말 모아놓으면 또 한 권 다 쓰면은 왠지 나만의 컨텐츠가 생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노트입니다. 여러분 이 노트 어떤가요? 이 노트가 마음에 드신다면 스프링 노트라고 댓글 남겨주세요. 이번에도 스프링 노트를 준비했는데요. 이 노트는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는 일반적인 노트 사이즈예요. 안에를 보면은 이렇게 줄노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겉에 디자인이 굉장히 예쁜데요. 삼각형이 좀 연결되어 있는 디자인이라서 그런지 이 노트 이름이 삼각삼각 노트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노트는 바로 핑크 노트인데요. 이렇게 삼색으로 표지가 되어 있어요. 예쁘죠? 그리고 이 노트도 역시 안에는 줄노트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노트가 마음에 드시면 핑크 노트라고 댓글 남겨주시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노트가 마음에 드신다면 삼각삼각 노트라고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오늘 노트도 많이 준비했네요. 여기 두 권의 노트가 더 있는데요. 이 화려한 색깔의 노트는 신발끈 노트고요. 여기 맛있는 프레첼이 그려져 있는 노트는 프레첼 노트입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공책 표지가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기 자 모양이 있어가지고 왠지 유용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서 골라봤어요. 여러분 마음에 드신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신발끈 노트, 프레즐 노트 이렇게 두 가지예요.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주사기 형광펜인데요. 모양도 색깔도 굉장히 독특하고 예뻐요. 옐로우, 핑크, 퍼플, 그린, 오렌지 이렇게 다섯 가지 색상인데요. 신기한 거 뭔지 아세요? 제가 방금 전에 안 사실인데 이 뒷부분이 볼펜이에요. 저는 형광펜인 줄 알고 골라왔는데 뒷부분이 볼펜인 거 집에 와서 알았네요. 그리고 앞부분은 이렇게 형광펜입니다. 이렇게 펜 팁이 이렇게 각지게 딱 잘 돼 있어요. 이 주사기 모양 형광펜 너무 재치 넘치지 않나요? 색깔도 예쁘고 모양도 너무 예뻐요. 여러분들 학교에서 공부하실 때 밑줄 쫙 그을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주사기 형광펜이 마음에 드신다면 주사기 형광펜이라고 댓글 남겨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바로 향기나는 엘이디 시계입니다. 뭐 시계를 문구점에서 샀다니까 이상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시계가 너무 예뻐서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오늘 준비해봤어요. 일단 컬러가 굉장히 예쁘고요. 옆에서 보면은 굉장히 얇습니다. 이렇게 피부에 딱 붙게 생겨서 왠지 착용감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시계를 꾹 누르면 이렇게 시계가 켜지고요. 이렇게 사라지게 됩니다. 시계가 너무 예쁘죠? 그리고 나만 시계를 몰래 몰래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 시계가 마음에 드신다면 향기나는 엘이디 시계라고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오늘 홍대 빅키드에 가서 예쁜 디자인 문구를 많이 사왔는데요. 여러분, 신학기 문구로 어떤가요? 여러분 마음에 드시는 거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세 분을 뽑아서 문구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리고 그 전에 마이맘TV 구독, 이 영상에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